교회 소식입니다. 2024년 태신자갖기 운동을 진행 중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영혼구령 운동에 전성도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체적인 태신자 해산 예정일을 정하여 계획을 세우고 기도하며 전도하여 반드시 해산의 기쁨을 누리는 해광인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전성도 성경 읽기 운동이 진행 중입니다. 뒤편에 비치된 맥체인 성경은 맥체인 성경을 순서대로 정리해둔 성경책으로 맥체인 성경 읽기표에 맞춰가기 쉬우니 적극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5층 문화 콘텐츠홀에 있는 주석책, 신앙서적들도 적극 활용하시어 말씀에서부터 힘을 공급받아 각자에게 맡겨진 사역들과 전도에 힘쓰는 해광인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지난 토요일 혜린이와 SFC 연합 모임이 진행됐습니다. 이룸조와 남자 혜린이가 발야구와 축구 등의 운동 모임을, 세움조와 여자 혜린이가 조를 나누어 요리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하반기 혜린이와 SFC들이 전도에 힘써야 하고 연합해가야 한다는 메시지들을 각 활동에 녹여내어 즐거운 교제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최은성, 박은영 집사 가정에서 이룸조와 남자 혜린이 모임 간식을, 이은경 집사님께서 세움조와 여자 혜린이 모임 간식을 찬조해 주셨습니다. 이 외에도 함께 수고하고 헌신해 주신 모든 교사분들께 감사드리며 다음 주에 있을 연합 모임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남녀전도의 소식입니다. 오늘 저녁 예배 후 남녀전도의 월례회가 있습니다. 모든 남녀전도 회원님들께서는 빠짐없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일학교 소식입니다. 지난주 최혜나 집사가 소요리문답 제21문을 강의해 주셨으며 2부 순서로 해광스타즈라는 이름으로 해광에서 만든 맵을 활용한 브롤스타즈 대회가 진행됐습니다. 또한 5층에서는 보물찾기 및 DIY 만들기를 진행하였으며 유치부에서도 미술 활동을 하며 아이들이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김성미 집사의 인도로 새 친구가 참여하여 환영하고 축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새 친구가 해광 안에서 잘 자라가며 정착할 수 있도록 많은 격려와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다양한 경험과 활동들을 통해 말씀이라는 그릇에 모든 세상을 담아가는 혜린이들로 자라갈 수 있도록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주일학교 설교자는 최경락 청년, 다음 주부터는 3주간 슈퍼북이 진행됩니다. 세워질 설교자와 진행될 슈퍼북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SFC 소식입니다. 지난주 이은희 대학부의 전도로 새 친구가 있었습니다. 또한 박지민 대학부의 동생 박하은 운동원도 첫 SFC 예배를 드렸습니다. 전도의 불씨가 지펴져 SFC가 더욱 부흥하는 기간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라며 참여한 새 친구들의 정착을 위해 적극적인 격려와 응원, 칭찬을 부탁드립니다.
지난 금요일 풋살 모임이 진행됐습니다. 장년 3명, 청년 2명, SFC 4명, 손재원 운동원의 친구 7명, 혜린이 2명으로 총 18명이 참여하여 즐거운 교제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운동을 통해 함께 호흡하고 동역자를 알아가며 전도의 통로로 삼는 시간으로 선용해 갈 수 있도록 많은 참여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SFC 설교자는 최은성 집사이며 다음 주는 조은아 집사입니다. 세워질 설교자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타 소식입니다. 미얀마와 이스라엘에서 선교 소식지를 보내왔습니다. 이진희 사모님의 수술 이후의 소식과 현지 사역 현장을 전해왔으며 다양한 기도의 제목들을 함께 보냈으니 뒤편에 계시는 선교 소식지를 꼭 한 번씩 읽어보시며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베두엘 청년을 심방해 주셨습니다. 영혼을 세우는 심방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 결단하고 변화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라며 기관을 초월하여 전성도 심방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은경 집사님께서 당회실 냉장고를 헌물해 주셨으며 조은아 집사님께서 토요일 임원 간식을, 이선아 청년이 컵라면을 찬조해 주셨고 최순희 권사님께서 평일 식사 준비를 여전도회 임원단에서 도움을 주셨습니다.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돌아보는 모든 손길들에 감사드립니다. 이번 주 식사봉사위원 박옥자, 이행자 권사, 이은경, 최혜나 집사, 식당 정리 최은성 집사, 최경락, 손진주 청년, 다음 주 최순희, 윤연옥 권사, 이정배 집사, 심계남 성도, 식당 정리 박초영, 배하나 청년, 손재원 운동원, 헌금기도 박은영 집사, 다음 주 윤석호 집사, 주일 저녁기도 윤석진 집사, 다음 주 윤석호 집사, 수요 예배기도 윤연옥 권사, 다음 주 김성미 집사, 특별찬양 최은성 집사 가정, 다음 주 윤석진 집사 가정, 금주 구역 예배 1구역 최호석 집사 가정, 다음 주 2구역 이진철 집사 가정입니다. 그 외 자세한 소식은 교회부 및 밴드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